여름 물놀이의 혁명. 자동 물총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즐겨보세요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어린이를 위한 자동 물고압 전기 물총을 리뷰해볼까 한다. 여름에 야외에서 수영장 싸움 게임을 즐기기 딱 좋은 아이템인데 사용법도 어렵지 않아서 어린이들도 쉽게 다룰 수 있을 것 같아. 전기를 사용하는 리튬 배터리라서 힘도 좋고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훌륭하더라고. 처음에 좀 클 줄 알았는데 의외로 사이즈가 적당해서 들고 다니기 편해. 이거 가지고 친구들과 신나게 물싸움하면 여름이 더 즐거워질 것 같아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여름 필수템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다채로운 조명이 들어오는 전기 물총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야외에서 신나게 놀 수 있는 완벽한 장난감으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. 우선 물을 가득 채우고 버튼을 눌러보니 물줄기가 시원하게 나오는 동시에 화려한 조명이 빛나기 시작해. 정말 재미있고 신나는 경험이야. 아이들이 반할 만한 제품인 것 같고 여름에 놀기에 딱이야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완전 필수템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완전 자동으로 물을 쏘는 신기한 물총 2024 손 자체 통합전기 연속 물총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대용량이어서 어린이들이 야외에서 신나게 놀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하더라고. 우선 배터리를 충전하고 물을 가득 채워보겠다. 야외에서 시원하게 쏘아보니 오, 정말 자동으로 연속적으로 나간다. 이거 친구들이랑 물놀이하기 딱 좋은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여름 필수템이야.